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이십사 년 음력 설 명절을 맞이하면서 여기 대구에서 함양까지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요. 임금님께 진상했다는 고종시로 만든 함양 곶감을 구입하기 위해서 다녀왔습니다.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늘 건강하시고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깃드시기를 바라고요. 하시는 일들과 또 가시는 일들, 계획하신 모든 일들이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. 늘 동행튜브를 방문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, 예, 금년에도 어, 편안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